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박문각 제일 회 모의고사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입니다. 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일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그 등록관청 관할구역 외의 지역에 둘 수 있는 분사무소는 시도가 아니라 시군구죠. 시군구, 시도 X입니다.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일 개소를 초과할 수 없고요. 주된 사무소가 설치되어 있는 시군구에는 분사무소 둘 수 없습니다. 법인만 이 번 법인만 분사무소 둘 수 있죠. 개인은 분사무소 둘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삼 번 공동사무소 설치하고자 할 때에는 그 사무소를 사용할 권리가 있는 다른 개업공인중개사 승낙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건물주 승낙서가 아니라 다른 개업공개사 승낙서 제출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특수법인은 분사무소 책임자 공인중개사로 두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개업공개사가 사무소를 등록관청 관할 외의 지역으로 이전한 경우 신고 전에 발생한 사유로 인한 행정처분은 이전 후의 등록관청이 합니다. 이전 후의 등록관청이 할 수 있도록 최근 일 년간 행정처분 및 행정처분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 그 관련 서류를 송부해 주죠. 다음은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법 제십사 조 겸업제한, 우리 암기 프린트 이십사 번 겸업할 수 있는 업무가 아닌 것은 했는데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동산이 X죠. 동산. 동산이 아니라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경공매 매수 신청대리 입찰대리 부동산이죠. 동산이 아니고요. 경매 매수 신청대리 하려면 지방법원장에게 등록하고 그 지도감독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경매 부동산에 대한 취득 알선만 하거나 또는 공매 부동산에 대한 입찰 대리만 하려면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할 필요 없습니다. 일 번은 주택상가 관리대행 가능하고요. 임대업은 안되고요. 이 번 부동산 이용개발 및 거래에 관한 상담 가능하고요. 삼 번은 개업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다는 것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대상으로 X. 그 다음에 오 번은 용역 알선업은 되는데 용역업은 안 됩니다.
다음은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장 등록에 대해서 옳은 것인데요. 기역, 중개행위에 사용할 인장은 업무 개시 전에 등록해야 되고요. 개공, 소공만. 보조는 인장 등록하지 않죠. 그 다음에 니은은 개인이 등록할 인장은 칠 밀리미터 이상 삼십 밀리미터 이내의 실명도장이면 됩니다. 아바타 닉네임은 안 되고요. 법인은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하죠. 자, 그 다음에 분사무소 디귿에 보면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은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 안 하고 주된 사무소 걸 가져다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은 등록인장 변경한 경우 칠 일 이내에 변경 등록해야 됩니다. 따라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후 칠 일 이내에 변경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일반 전속 중개계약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는데 둘 다 법정 서식은 있고요. 이 번 일반 중개계약서는 보존 의무 없고 전속 중개계약서는 삼 년 보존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우리나라에서는 업무의 범위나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전속 중개계약보다도 일반 중개계약이 많이 이용되고 있는 게 현실이다. 법조문에는 없지만. 그리고 사 번 일반 전속 중개계약은 당사자 간의 기간의 약정이 없으면 유효기간 삼 개월이 동일합니다. 일반 중개계약서 표준서식, 전속중개계약서 법정서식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오 번이 틀렸네요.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상황을 문서로 통지해야 된다는 규정은 전속중개계약만 해당되고 일반 중개계약은 이러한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오 번 문제입니다. 금지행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금지행위 우리 암기 프린트 십일 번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열 가지가 있습니다. 네, 답은 이 번이네요. 이 번. 직접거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즉 의뢰인과 개업공개사 등이 직접 거래하면 안 되는데 다만 다른 개업공개사의 중개를 통해서 거래하는 것은 직접거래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게 판례가 되겠습니다. 암기 프린트 십일 번에 있습니다. 매무, 수거, 관직, 상투, 시공시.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문제입니다. 확인 설명에 관한 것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개사가 중개 의뢰받은 경우 중개사물에 대한 확인 설명은 중개 완성되기 전에 미리 해야 됩니다. 중개 완성되기 전에 해야 됩니다. 의뢰받은 경우 중개 완성되기 전이고요. 그 다음에 취득 의뢰인에게만 설명하면 됩니다. 거래 당사자에게 설명해야 된다 하면 X죠. 그 다음에 확인설명서 작성은 거래계약서 작성하는 때에 확인설명서 작성해서 쌍방 당사자에게 교부해야 된다는 쌍방교부입니다. 사 번 중개 의뢰인이 개업공개사에게 소정의 보수를 지급하지 아니하였다고 해서 개업공개사의 확인설명 의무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이 당연히 소멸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습니다. 확인설명은 어떠한 경우에도 생략할 수 없습니다. 중개보수를 받지 않아도 의뢰인의 요청이 없어도 설명해야 되고 설명을 하지 않거나 잘못 설명해서 손해가 발생했다면 그 손해는 배상해야 됩니다. 오 번 주거용 건축물의 경우 소음 진동은 확인하기 곤란하므로 설명사항에 해당하지 않는다 했는데 X입니다. 해당합니다. 일소진, 일조음, 일조량, 소음, 진동, 환경조건은 일의 서식에만 기재하도록 서식에 입법화되어 있죠. 우리 암기 프린트 육 번에 보면 기권, 예공, 상태, 관지세 해서 아홉 개를 설명해야 됩니다. 다음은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약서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공동중개의 경우 갑과 참여한 개업공개사 모두 거래계약서에 서명 또는 날인해야 된다 했는데 또는이 틀렸네요. 모든 개업공개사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또는이 X가 되겠습니다. 및 날인하는 것은 계약서 확인설명서밖에 없습니다. 개업공개사는 당연히 서명 및 날인해야 되고 당해 업무를 수행한 소속공인중개사가 있는 경우 소속공인중개사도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이번에 계약서 오 년 보존해야 됩니다. 다만 전자계약서 작성했다면 따로 보존 안 해도 됩니다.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중개 완성된 때에만 계약서 작성 교부해야 된다. 중개 완성도 하지 않았는데 예를 들면 개업공개사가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면 행정사법에 위반된다는 최근 수원지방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사 번 계약 조건이 있는 경우 조건 기재해야 된다. 계약서 필요적 기재사항 우리 암기 프린트 구 번 인물계약금, 인권, 조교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계약서는 법정 서식이 없기 때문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표준 서식을 정해서 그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십팔 번입니다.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 따로 종이계약서, 종이확인설명서 출력해서 보존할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즉 중개사물 확인설명서와 그 다음에 거래계약서는 따로 출력해서 보존 안 해도 된다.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 즉 전자계약서를 작성했다면 따로 종이계약서 출력 안 해도 된다. 물론 뭐 현실적으로는 거의 다 출력합니다만은 안 해도 됩니다. 자, 다음은 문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구 번 문제인데요. 손해배상 책임에 대한 내용입니다. 손해배상 책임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개사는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배상 책임 보장기간, 보장금액, 보험회사, 공제사업을 행하는 자, 공탁기관 설명해야 됩니다. 이 번 개업공개사는 고의로 거래계약서에 어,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재산상 손해뿐만 아니라 비재산상 손해에 대해서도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공인중개사법상은 비재산상 손해에 대해서는 배상 책임이 없습니다. 민법상은 있지만 다시 말하면 보험금을 주는 것은 재산상 손해에 대해서만 보험금을 지급한다. 민법에 따라 별도로 위자료 청구는 물론 가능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은 기출문제인데요. 장소 제공에도 손해배상해야 됩니다. 삼십이 회 기출문제죠. 그 다음에 사 번 분사무소, 사무소마다 이억 원 이상 보증 설정해야 되는 거, 이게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로 개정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기출문제라고 했죠. 지역농협은 이천만 원 이상 보증 설정해야 되고요. 일반 법인의 경우에는 사억 원 이상이죠. 그래서 다릅니다. 금액이. 따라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 번 문제입니다. 틀린 것이, 보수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갑이 중개보수 산정에 관한 지자체 조례의 지자체 조례를 잘못 해석하여 법정 한도를 초과한 중개보수를 받은 경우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 금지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했는데 해당합니다. 따라서 일 번이 틀렸습니다. 어느 누구도 법을 몰랐다고 간주되지는 않는다 이런 말이 있죠. 이 판례가 뭐냐 하면 분양권에 대한 판례인데요. 분양권이 만약에 분양가가 오억인데 계약금 오천만 원 그런 상태에서 프리미엄 일억 주고 거래가 이루어졌다면 실제 들어간 돈 일억에다 요율을 곱한다는 게 판례입니다. 근데 이걸 잘못 모르, 그런 걸 모르고 오억, 분양가 오억에 대해서 중개보수를 받았다 하더라도 법 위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누구도 법을 몰랐다고 간주되지는 않습니다. 몰라서 위반해도 처벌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면 중개보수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범위 안에서 시도조례로 정하고 주택의 경우 주택 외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은 개업공개사의 고의과실 없이 무효 취소 해제돼도 개업공개사는 보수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법정보수 초과 약정을 했으면 전부 무효가 아니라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만 무효입니다. 법정보수가 백만 원인데 천만 원 받기로 약속했으면 초과 부분 구백만 원만 무효가 되겠습니다. 오 번 중개보수에 대해서 별도로 약정하지 않았다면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때 보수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